이 나오고요. 여기 보시면 화살표 있는 데 있죠? 일로 이렇게 오시면요. 여기 아니고, 잠깐만. 여기 아니고요. 여기 바로 있으면 이쪽에 보시면요. 여기 투명색 길이 있어요. 여기로 이렇게 안 들어가. 아니 진짜 사람 좀 비켜주세요. 에이 이거 진짜 사람 때문에 안 돼. 비켜주세요. 잠시만요. 됐다. 들어왔고요. 노래 소리 감사한 거고요. 좀 안 될 것 같아요. 왜 별문 왔다가 짱돌 왔다가 홍차 왔다가 이핑구 왔다가 준브레드 왔다가 평학 왔다가 하늘 왔다가 모찔 왔다가 유기사 왔다 갔을까? 준비해. 클릭하면 안 돼.